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의 게임 이 브롤스타즈를
진영이 진영이 계속 못 끝내고 있어.
다시 플레이 누르세요.
할게요. 짜잔.
아, 난 그냥 가버렸어.
하.
아니
짠,
가세요.
어떤 거 하자고?
지금 제- 우리가 졌고요, 지금.
준비 완료. 저 brawler 좀 바꿀게요.
짜잔.
짜잔.
기다려주세요.
나도 brawler 바꿔야겠는데.
이 친구는 우쭈쭈고요. 얘, 이 사람은 또랭이들이고요.
가세요! 유튜버예요.
맞아요. 잠깐만. 이 사람은 송진영 이름입니다. 자, 됐고요.
실명 공개하지 마. 편집해.
저는 그러면
알았어.
이거 편집해야 해.
송진영입니다. 네.
알았어.
저기 어떡해.
자, 지금, 지금 하고 있고요.
오, 바로 됐다, 바로 됐다. 찍으세요, 찍으세요.
지금 진우 씨를.
야, 얼공하지 마, 얼공하지 마.
얼굴 어, 어, 초상권 있어. 초상권. 초상권 있기 때문에 얼굴 공개는 안 됩니다.
얼공 안 돼. 제 거는 여기 있고요.
이미 공개를 해버렸군요. 이 나쁜 가영 씨.
이렇게 두 개 다 찍어볼게요.
지금 자신의 뭐
그럼, 발을 찍었어요. 진우 발.
어, 갇혔다, 진호.
저,
나 진우 발 찍었어.
저기요 이러면
이제 오빠 집으로 갑시다.
이러면 어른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잖아요 발보고 아유 진짜 바보야 너.
오빠. 아, 오빠가 좀 누워서 해서 좀 힘드니까.
야야야 팽인가? Bubble pop 아 bubble pop I'm bubble pop 어, 어 기차가 부셨네. <laughs> 기차 부실 수 있어 기차가.
아빠. 아빠를 찍어봐야지. 아빠가 지금 우쭈쭈 여기 있습니다.
여기 마이 아 저기 있구나.
집안에 기차 소리가 잘하죠?
우쭈쭈.
어, 응
지금 제 손 아니고요.
가 된다.
제 손 아니에요.
죽였고.
이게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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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이게 아
너 뭐냐?
이게 아빠 손이에요.
너 지금 너 지금 뭐라 했냐?
좋습니다.
예!
퍼펙트한 게임이었죠.
사드
이겼습니다!
아하 계속 찍어야지요. 어디 있음?
이겼고요. 한 판 이겼고요. 다시 또 하고 있는데요.
어, 어 기차가 부셔. 뭐야 부하가 저기 기차에 멍청하게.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빠 손 찍고
나는 무빙을 잘, 어 저기 몰려 있다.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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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어, 죽어버렸어요.
여기다가
따라가요.
갇혔다.
기차가 부서졌다.
뭉쳐면 안 돼.
뭉쳐버렸는데, 얘네가.
아, 아, 패배예요, 지금.
1대1이죠.
패배.
그래도 1대1.
찍고 있고요.
응, 직업?
나도
아, 부하는 살아있어.
6%는 안 되네.
부하지만 죽었어.
1.
부셔버렸어.
어.
누가 죽었습니까?
나는 진짜
누가 죽었어?
네, 부끄럽게 아빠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가 죽었어요.
오!
사실 뻥이.
다시 아빠 살아있습니다.
사실 뻥이에요.
오, 둘이 좋은데, 어, 집중력 좋은데.
사실은 또 뻥이에요.
와, 저는 장난치는
예!
예.
내가 이겼다.
과연 스타 플레이어 누굽니까? 또랭이들이었습니다.
예!
무려 5kill이나 했어요.
다시 가보자요.
5kill nice죠. 어, 누구야?
아니, 어.
누구임?
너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따라따따따. 따다다다.
자, 가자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어, 잘하는 사람 있대?
이제
아, 지면 안 돼요, 저.
아, 잘하는 사람 많네요.
저 촬영하기 때문에 지면 안 돼요.
네.
잘해야 돼요.
네.
네, 알았어.
알고리즘은
저, 저 이거 100만이 넘게, 넘, 넘어야 하기 때문에입니다. 저 이거 100만 넘어야 돼요.
됐냐고.
저 100만이 넘어야 돼요.
야야야!
100만 넘어야 돼요.
트렁크. 짜증나 트렁크.
아, 공격!
아, 모임?
너무 강한데?
지금 공격해야 돼요.
지금 상대팀이 솔직히 너무 강하긴 합니다.
No, no. 그럴까요.
패배 누가 했어? 다야? 지금? 아까 전?
진이다. 아, 모임, 모임. 여기다가 놓고 또
어 트렁크만 죽이면 돼요. 나와보자요.
트렁크는 장,
아, 그, 나
트렁크.
장거리여가지고 얘가 저기 있는데?
트렁크 어디 갔어?
그래.
안 보여.
저기 있잖아.
1대 3이다.
야,
잘생긴 얘 대
보여.
트렁크야.
나 트렁크 보여.
못생긴 얘.
잘생긴 애와 못생긴 애.
조심해요. 특수공격 조준하고 있어요.
우와, 이, 이, 음, 피.
야, 너희도 조심해야지.
오, 피, 어?
아!
뭐야, 사방으로 하는 거 뭐야?
아!
나 패배일 줄 알았어.
쟤한테.
다 우리
5대5 녹아웃 하자요.
5대5 노가웃?
네. 녹아웃, 녹아웃. 됐어요.
가영이도 이제 아이디 하나 만들어가지고 해야겠다. 그치?
네, 계정을 만들어야겠어요.
음.
C N D Y. Cindy.
신디.
그래야 같이 할 수 있는데.
아까 한 명, 두 명 모임. 지금 두 명. <laughs> 세 명끼리 하고 있.
좋습니다.
어, 뭐임?
아, 뭐 하세요? 촬영 중인데.
왜 이렇게 안 돼?
부끄럽게 뭐,
응?
부끄럽게 부인하지 마세요.
왜?
뭐야 여기 showdown 같이 생긴 맵인데?
뭐, 이, 오, 뭐,
이거 녹아웃이야. 이거 5대5 녹아웃이야, 5대5.
가위질. 너가 만든 거지? 이거 너가 만든 거지?
어, 뭐?
이거.
아니? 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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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
아, 어디야, 지금. 아, 우리 팀, 우리 팀 한 명 찾았고, 두 명 찾았고. 어디 갔어, 진우 한 명이.
갑자기 날라가야겠어.
우쭈쭈 다시 한 명.
갑자기 날라갔고요. 아.
뭐야. 다섯 명끼리 왜 해?
하트 뿅뿅.
우리 왜 다섯 명끼리 해?
자, 하트 뿅뿅 가고요. 하트 뿅뿅. 하트 뿅뿅 날리세요.
왠지 보스 죽이는 느낌.
우쭈쭈. 네.
왠지 보스 죽이는 느낌이에요.
승, 이겼고요.
난 계속 숨어 있다가 레벨업 할래.
아, 도와줘야지 이기지. 알았어요. 한번 해보세요. 전 모르니까요. 해보세요. 고고. 총 좀 쏘세요, 지금.
되겠냐고.
총 쏘야지. 죽여야지.
응, 죽였고. 막판을
빨리 두 명 죽여야지.
왜요? 왜요?
아, 빨리 죽이세요, 좀.
응, 죽여.
아, 나 너무 욕심 부렸어.
저 죽였어요, 쟤.
보스 잡자!
보스요, 일로 오거라.
쟤 왜 이렇게 레벨 높아?
누구요? 아, 여기 있네. 4.
보스 잡아!
레벨 4. 오, 죽어?
한 방에 죽겠어. 안 되겠다.
어?
어, 이제 공격하러 가! 어, 눌러!
아!
아!
아깝다!
흥분했어, 흥분했어. 하지만 흥분할 때는 또 우쭈쭈가 진정을 시켜드립니다.
리코, 윙가라돔. 에드거.
이제 한 판 더 하고.
응, 죽어. 응, 죽어. 너무 잘했고. 아, 쟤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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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죽어. 아, 내가 희생하고, 진짜.
어, 됐다.
어, 죽였다.
트리플 브레이크다운 됐다.
바이런밖에 안 남았어. 형아.
어, 저기 있다. 제, 어, 갑자기 트롤짓 했다.
<laughs>